안녕하세요. 백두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밀양시 청도면에 소재한 오 미터 포장도로를 아주 잘 접하고 있으며 대지를 구입하면 미등기 건물이지만 법적으로 사용하는 것에 아무런 제약이 없는 시골 주택을 공짜로 같이 소유할 수 있는 지목이 대지인 토지를 소개합니다. 이곳은 곧 개통 예정인 서밀양 아이씨에서 약 십 분 정도 거리에 소재하는 곳입니다. 현재 넓은 포장길을 접하고 있으며 바로 도로 옆에는 작지만 계곡도 흐르고 있습니다. 포장도로를 잘 접하고 있어 접근성이 아주 좋으며 사방이 확 트여 있어 개방감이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. 토지 면적은 지목은 대지이며 오백팔십사 평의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향후 건축하실 때 토지 면적의 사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. 이 토지에서 약 이에서 삼 분 정도만 걸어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있어 승용차가 없는 분들도 접근성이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. 인근에 마을이 형성되어 있어 나홀로 외진 곳에 있는 토지가 아니며 주위에 전원주택 및 농막을 설치하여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. 토지가 평평하여 별도의 토목이 필요 없으며 현재 건물이 두 동이 있으며 한 동은 주인분이 사용 중이시며 다른 한 동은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건물은 약 스무 평 정도 되며 창고 한 동도 있습니다. 시골집을 잘 활용하시면 상당한 이점이 있습니다. 본체는 사용하지 않지만 리모델링을 잘 하시면 이쁜 시골집을 직접 건축하시는 것보다 아주 저렴하게 소유할 수 있습니다. 내부에는 싱크대가 잘 설치되어 있는 주방의 모습입니다. 주방 옆에는 창이 있어 환기와 채광이 좋은 큰 방이 있습니다.
입구 마루 쪽 모습이며 옆쪽에도 방이 하나 있습니다. 옆쪽 작은 방의 모습입니다. 현재 주택이 있어 전기 수도는 별도의 추가 비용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으며 지목이 대지이기 때문에 향후 건축하실 때 별도의 지목 변경을 하실 필요 없으며 농지 전용 부담금 발생도 없는 토지입니다. 현재 주위 시세보다 지목이 대지임을 감안하면 아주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. 매매 금액은 대지 오백팔십사 점 육 평 평당 사십만 원입니다. 공기 좋고 주위 환경도 좋은 토지를 매입하시면 시골 주택을 같이 소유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. 주인분이 거주하시는 집 내부 방의 모습입니다. 창고 내부의 모습이며 텃밭이 넓어 농기구 보관 및 창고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넓은 텃밭의 모습입니다.
이상으로 영상과 사진 잘 보셨습니까? 좀 더 궁금한 사항이나 현장 방문은 언제든 전화 연락 바랍니다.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. 구독 알림 해두시면 알찬 소식을 좀 더 빠르게 소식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. 밀양 백두부동산티비입니다.